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블로그마스 첫날이 밝았습니다. 제가 올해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할 advent calendar를 unboxing을 미리 찍었습니다. 그거를 좀 이따 보시고 이제 오늘 같이 열어보고 맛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올해 advent calendar는 어떤 것들을 구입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거. 네. Holiday Coffee Countdown인데요. Good and Gather라는 브랜드에서 K컵으로 커피를 내릴 수 있는 캡슐 커피 advent calendar예요. 큐리그에서 나오는 kcup advent calendar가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서둘렀어야 되는데 늦게 찾아봤더니 다 팔려가지고 요거는 좀 다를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열어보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 되겠죠? 12가지 flavor가 들어있어요. Limited edition 3가지 하고 요거는 이제 일반 커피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향이 가향이 된 게 6가지 정도 있는데 제 입에 좀 맞지 않는 가향된 커피가 나오는 거는 감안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좀 다른 브랜드라서 되게 기대가 됩니다. 짠! 안에는 그냥 그린색 풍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ornament처럼 생긴 문을 하나씩 열어주면 됩니다. 큐리그에서 나오는 advent calendar는 $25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세일을 해도 $20 정도, 그리고 얘는 $16 정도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커피가 더 맛있으면 훨씬 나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초콜릿 advent calendar인데 요거는 남편 거예요. 그래서 다크 초콜릿이 24개가 들어있는 advent calendar인데 남편은 다크 초콜릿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딱 좋겠더라고요. 요거는 남편이 뜯어서 먹는 모습 제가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비건 초콜릿이면 우유가 안 들어있을까요? 네, 이런 것도 좀 궁금하긴 한데 여기 비건이라고 써있죠? 일단 남편이 먹어볼 때 제가 물어보도록 할게요. 맛이 어떤지. 작년에 제가 잼 캘린더를 했었잖아요. 재밌게 잘했는데 올해 또 잼 캘린더를 하기는 조금 뭐랄까 신박한 게 없을까 생각하다가 쿠키 캘린더 했던 기억이 나가지고 쿠키 캘린더를 찾아봤는데 같은 쿠키가 한 10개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아예 조금 특별한 게 있을까 찾아보다가 요거를 찾았어요. 요거는 그 영어식 발음으로는 스톨렌 이렇게 부르는데 한국에서는 슈톨렌이라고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독일식 발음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익숙하신 발음인 슈톨렌으로, 그래서 이거 럼주에 담근 과일로 만든 sweet bread입니다. 슈톨렌 advent calendar예요. 그래서 좀 특이하죠. 네, 월드마켓에서 구입했고요. 달달해서 뭐 커피랑 먹어도 맛있고 티랑 먹어도 좋을 것 같아서 요게 이제 하나씩 개별 포장이 돼 있는데요. 24개가 들어있고 보니까 이렇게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그렇네요. 이렇게 생겼고 뒤편을 보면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종류의, 그래서 요거는 럼주가 소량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어린아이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 네, 술이 들어있는 <laughs> 빵이라서. 마지막으로 가격대가 조금 있으면서 올해 다시 해보는 바디용품, 화장품 advent calendar예요. 그래서 이거는 남편이 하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처음으로 advent calendar를 이제 언박싱하면서 제가 록시땅 advent calendar를 했었거든요. 록시땅 제품이 되게 좋잖아요. 뭐 핸드크림부터 시작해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쓰시고, advent calendar로 이제 록시땅 제품을 만나는 경우에는 20, 30%만 정품이고 나머지는 다 샘플 사이즈예요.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용하는 용기가 너무 작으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여자들이 쓰기에 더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남편하고 같이 하는 게 조금 의미가 없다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 바디샵은 주로 이제 바디용품이 더 많으니까, 그리고 바디샵이 정품이 더 많아요. 제품 사이즈도 좀 크고 보면 이게 굉장히 무겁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도 나중에 알았는데요. 요 안에 이렇게 열면 장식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놔도 너무 귀엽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끼고, 이게 약간 이렇게 서랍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번호에 맞는 제품들을 꺼내면 됩니다. 3층까지 꺼내서 보여드리겠다. 네, 사이즈가 큼직큼직하죠? 얘네가 가격대별로 3가지 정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바디샵 제품 뭐 무난하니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요거는 두 번째 가격대별 초이스 중에 중간 겁니다. 이제 vlogmas 하면서 제가 달력을, 일간 달력을 오랫동안 썼던 걸로 계속 이제 날짜를 바꾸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크리스마스 한정으로 카운트다운 할 수 있는 그런 좀 장식적인 달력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예쁜 애를 발견했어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너무 예쁘죠? 자석으로 이렇게 그 날을 가려주시면 돼요. 기대서 세워놔도 되고 이렇게 벽에 걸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 걸어놓을 생각이에요. 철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이제 페인트 마감 같은 게 그렇게 완전 깔끔하게 떨어지진 않았거든요. 보시면. 예, 보이세요? 예, 근데 저는 이 정도면 만족해요. 가격도 되게 저렴했고, 이거는 이제 푸마 박스지만 안에는 다른 게 들어있는데요. <laughs> 남편이 사준 건데 크리스마스용 크록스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털 들어있어가지고 겨울에 신기 좋게 생겼고, 요렇게 요거 지비츠라고 아시죠? 크락스에서 요거를 만들어서 사실 요거를 커스텀 메이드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요거는 이제 크리스마스 전용으로 아예 달려서 나오는 제품인가 봐요. 요렇게 약간 손뜨개 한 것 같은 요런 무늬가 전체적으로 돼 있고 옆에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신고 연말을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제껴도 너무 귀엽네요. 여기가 다 보이니까 약간 손뜨개 양말 신은 것 같은, 예, 딱 그런 느낌이네요. 이거 이렇게 귀여운 걸 또 어디서 발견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공룡이랑 진저브레드 쿠키랑 크리스마스 트리가, 네, 달려있는 너무나 귀여운 크락스 크리스마스 버전. 요렇게 이제 예쁜이들하고 달달이들하고 여러분 만나게 될 것 같아서 저도 뭔가 설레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언박싱 영상 잘 보셨나요? 네, advent calendar도 있고 또 좀 귀여운 소품도 있죠. 네, 그래서 여기 보여드린 크리스마스 카운트다운하는 캘린더는 여기 뒤에 걸었습니다. 오늘 1일이라서 1일에 옮겨놨고요. 작은 캘린더, 벽걸이 캘린더 하나가 좀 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살려주는 것 같아요. 포인세티아도 있고 여기 뒤에 크리스마스 트리는 지금 전구까지만 둘러놨고요. 오늘이나 주말에 남편이 올해는 자기가 하겠다고 하니까 살짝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advent calendar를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오늘은 테이블에서 좀 같이 열어보고요. 벽에다 기대어 놨는데요. 오늘만 좀 같이 테이블에서 열어보고 제가 놓아둔 자리에서 열어보던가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요거 커피 캘린더 먼저 열어볼게요. 자, 오늘 1일.
1일날 카라멜 마키아토 나왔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첫날부터 가향된 커피가 나왔네요. 요거는 이제 K컵으로 내려보고요. 라이트 로스트는 산미가 좀 있는데 가향이 되면 어떻게 또 믹스가 될지 이런 것도 궁금하네요. 슈톨렌, 네. 1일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다. 이거 사과 맛인가 봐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조그맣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커피 내려볼게요. 와, 카라멜 향이 막 벌써 물씬 나는데요. 다 내려진 것 같죠? 이거 오, 아주 주방에 그냥 카라멜 냄새가. 스타벅스 크리머 카라멜 마키아토가 마침 있어서 요거를 조금 따라 놓고요. 그냥 마셔보고 요것도 좀 타서 마셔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되겠죠? 너무 많은가? 가져가 볼게요. 여러분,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누른 채로 화면이 켜져 있어가지고 되는 줄 알고 막 열심히 뜯어서 먹고 막 떠들고 했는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한 입을 더 먹어볼게요. 네, 단면이 이렇고요. 견과가 그렇게 많이 씹히진 않고요. 절인 과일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럼에 절였다고는 하는데 럼주에서 느껴지는 알코올 맛이나 그런 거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저는 럼케이크 같은 거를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굽는데요. 제가 예전에 캐나다에 있을 때 집으로 초대해 주신 분이 럼케이크를 구워서 디저트로 주셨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서 그 이후로 미국에 와서 생각이 나가지고 그거를 몇 번 구워봤는데 맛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호두나 이런 견과를 되게 많이 넣고 굽는데 제가 집에서 만드는 럼케이크 같은 경우는 제가 럼을 좀 꽤 많이 넣어서 그런지 약간 그 럼 특유의 향 같은 것도 느껴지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워낙 크기도 작고 소량이다 보니까 그냥 달달한 과일 맛? 네, 지금 남편이 와서요. 오늘은 남편하고 시내에 일이 좀 있어서 같이 나갔다가 점심 먹고 그리고 돌아올 것 같아요. 커피는 카라멜 향은 나는데 달지 않으니까 약간 허무한 느낌? 카라멜 향이 나면 왠지 달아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안녕.
Hey, Ben. How's it going?
Good. I'm almost done.
Are you in the middle of recording?
Yeah. <laughs>
Is that hazelnut? Is that cinnamon hazelnut?
Caramel macchiato.
Why don't they put like creamer in it? Oh, that's what you're gonna do.
Yeah, I mean, luckily we got the Starbucks caramel macchiato creamer. So have a good shower.
Oh, thanks, man.
자, 남편이 샤워하러 내려갔는데 중간에 뚝딱뚝딱 소음이 조금 나도 이해해 주세요. 네. 그래서 이 커피 얘기하다 말았죠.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남편 얘기하는 거 들렸어요. 남편은 시나몬 향이 나는 것 같다고도 하는데 저는 막 시나몬이나 카라멜 향 이런 거 가향이 됐는데 달진 않다 그러면은 딱 느낌이 한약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한약 같진 않고요. 그냥 카라멜 향 나는 안 단 커피. 네, 뭐 그렇습니다. 올해 블로그마스는 제가 그 preview 영상에서 간단하게 언급을 드린 것처럼 이틀에 하나씩 올릴 예정입니다. 저도 즐겁게 너무나 쫓기지 않게 할 수 있도록 이틀에 하나씩 12개의 영상으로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연말에 쇼핑을 정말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그 쇼핑을 한 순서대로 배송이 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는 대로 그날그날 몇 가지씩 보여드리고 연말인데 어떤 쇼핑 했는지 그런 거 보시는 재미도 좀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네, 요거 부어가지고 좀 마셔볼게요. 오, 달겠다. 그렇게 달진 않고요. 이거 다 부었으면 좀 달았겠네요. 이제 딱 우리가 생각하는 그 카라멜 마끼아또 라떼? 뭐 요런 느낌이 나네요. 네. 그 다음에 바디샵 그 애드번트 캘린더 이제 언박싱에서 보셨잖아요. 외출하고 돌아와서 이따가 남편이랑 같이 열어볼게요. 연말 데코 뭐에 필요한 소품들도 좀 몇 개 사야 되고 그래서 타겟이랑 그 다음에 스포츠용품 사는 매장이랑 좀 다녀올 것 같아요. 포인세티아가 하나 더 늘었죠. 다음 영상은 크리스마스 데코와 쇼핑 뭐 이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언박싱에서 보여드린 크록스 한번 신어볼까요? 이거 신어볼게요. 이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귀엽네요. 네. 제끼고 신으면요, 네, 더 딱 발에 맞으면서 편한 느낌. 네, 시즌 한정이니까 12월 내내 요거 실내에서 요거 신고 돌아다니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따뜻하고 좋네요. 이 털이 탈부착이 안 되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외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We have Michael's, Dick's, Ross, Ulta.
You have to find it? Well, that's all right. That's hand lotion.
We'll see.
I'm guessing. Wait.
<gasps> Shea.
So right. That's like a legit hand balm.
Oh, you can smell it.
Like, oh, there we go. Thanks. Oh, thanks. Oh, hey, all right.
Oh, hey, it's nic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드번트 캘린더 둘째 날이 밝았네요. 오늘은 어제보다 해도 나고 구름이 조금 있긴 한데요. 되게 근데 추워요. 네, 그래서 남편은 지금 ornament 달고 있고요. 어젯밤에 수다 떨고 와인 마시고 하다가 둘 다 잠들어 버려가지고 요거 초콜릿 캘린더도 오픈 못하고 오늘 두 개 열자고, 네, 그렇게 얘기가 돼서, 네. 중간중간 소음이 들리는 것은 저희 남편이 ornament 다느라고 이렇게 부속 같은 거 꺼내는 소리니까 조금 이해해 주세요. 오늘 2일 한번 열어볼까요?
어떤 커피가 나올까요? 짠! 도넛샵 블렌드인데요. 이거 medium roast. 네. 알아서 제가 지금 딱 필요하죠. 편집하다 왔거든요. 어제 영상. 너무 잘 됐어요. <laughs> 일반 커피가 마시고 싶었는데 슈톨렌도 오픈을 해볼게요. 아몬드 슈톨렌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제 작업실로 들어왔고요. 이거 medium roast 커피. 적당히 쌉쌀하고 너무 탄맛, 약간 다크한가? 아침에 제가 그냥 일반 커피로 마시고 싶은 그 정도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캡슐 커피 네스프레소? 네, 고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K컵 같은 경우는 글쎄 커피 맛을 음미하기 위해서 내려 먹는 커피 머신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그래도 몇 년 동안 써보니까 그냥 쉽고 간편하고 적당한 커피에 카페인이 좀 필요할 때 빨리 내려 마시는 용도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많은 걸 기대하진 않아요. 맛있는 커피 내려 마시고 싶으면 이제 내가 좋아하는 빈 사다가 갈아가지고 내려 마시는 게 제일 좋죠. 핸드드립으로. 요거 아몬드 슈톨렌 한번 열어볼까요? 아우, 귀여워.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큰 빵으로 구워서 이렇게 슬라이스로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죠? 이거 만드는 방법 배워가지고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어보기 되게 고소할 것 같아요. 오늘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아몬드 슈톨렌이니까 그렇게 달지 않을 거고 커피도 딱 제가 좋아하는 가향이 안 돼 있는 medium roast 커피가 나와서 꿀조합인데요. 네. <laughs> 다네. 아몬드도 달달해요. 어제 먹었던 것보다는 조금 덜 단 것 같기도 하고 설탕 결정 같은 게 조금씩 씹히는 식감이 있어요. 어제 것도 그랬는데 쫀득쫀득하고 저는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몬드 슈톨렌이 저는 사과 슈톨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입되긴 했지만 <laughs> 남편 맛보라고 주고요.
남편이 엄청 맛있대요. 저랑 취향이 좀 비슷해서 괜찮네요. 저는 이거 이제 커피 마시면서 편집하다가 남편이 에그머핀 구워주면 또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Hopefully it's messy. <laughs>
제 브이로그 영상에서 에그머핀 먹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남편이 주말에 만들어주는 메뉴, 단골 메뉴라서 먹어볼게요. 완전 맛있어요. 계속 저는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Okay, I'm ready. I got share ham bomb.
Yeah, you got hand balm yesterday. I don't need no hand balm. I need something awesome. All right, number 2 is on top. They couldn't do hand balm back to back, could they?
No.
Are you sure? Do you know what's in there? I bet you do. I bet you looked on the box. You know exactly what's in there. Oh, this one's really light.
I don't.
This is like cotton balls. Seriously.
It's all yours. <laughs>
Smells good though.
Oh, is it face mask?
It's a face mask. Aloe face mask. I guess I can put this on later.
Oh.
Anyway, so I got a mask, you got shit. Well, that's crazy. This is like a one and done thing. That's like all winter long.
Okay, trade.
I'm not ready to trade yet.
Okay.
Well, let's get through some more days, then we can talk about trading.
All right. We got aloe face mask.
So that's number 2. Oh, I just got a text message from Body Shop. That's pretty funny.
I like it. I like this a lot.